캐나다의 어느 가을날 월세를 내는 날이다. 월세 수표는 아래층 사무실에 전달하고 아침 청소를 시작한다. 서울로 치면 이태원쯤에 위치한 건데 거실 하나 방 하나에 꽤나 큰 아파트다. 이번 코로나 사태가 지나며 내 명의의 월세집을 하나 더 얻어냈다. 이 집은 새로 이사 들어온 집인데 벽칠을 내가 싹 했다. 전에 아이 셋이나 살던 집이라서 애기들이 벽에 키를 재던 흔적이 남아있다. 아직 우편 잘 모으고 있단다, 이진아. 오늘은 프로틴 쉐이크로 아침을 먹기로 했다. 이건 온타리오주에서만 판다는 비닐 우유팩. 보통은 빈속에 쉐이크는 잘 안 먹는다. 꼬박꼬박 끼니를 챙겨 먹는 게 자취가 길어질수록 어려울 수밖에 없다. 혼자 살면 설거지를 절대 미루면 안 된다. 가끔. 식량이 떨어져서 가까이 한인마트에 가는 길이다. 벌써 가을이 느껴진다. 가까이 사는 친한 형도 태워가려 한다. 이십사 시간 여는 한인마트다. 갤러리아라고 하는데 진짜 크다. 다 판다. 우유는 이렇게 생겼다. 세 팩씩 들어있다. 형네서 점심을 먹기로 했다. 난 고기가 참 좋다. 정말 좋다. 얼른 밥을 먹고 집안일을 하러 가야 한다. 공용 빨래방. 아파트 빨래방 치고는 뷰가 좀 좋다. 벌써 완연한 가을이 곁에 왔다. 어딜 둘러봐도 가을이다.
지금 꺼내는 쪽이 세탁기 라인, 뒤쪽이 건조기 라인이다. 그래서 꼭 두 번 올라와야 한다. 아무도 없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그럴 땐 빨래를 마치고 이제 오후 수업을 시작하려 한다. 한인 축구팀에서 활약하는 선수다. 오늘은 행복한 leg day. 항상 보여주고 실습하는 편이다. Leg day에는 쉽게 걸어나갈 수 없다. 축구동자. 타고난 힘이 꽤나 좋은 친구다. 여기까지 오는데 한 달밖에 안 걸렸다. 이게 바로 바람직한 레그 데이의 마지막 세트다. 어깨는 앞쪽만 조금 해줬다. 내 최애 운동 점핑 스쿼트다. 그렇게 오후 수업을 마쳤다. 다운타운에 일이 있어서 내려가는 길이다. 비가 꽤나 심하게 오는 날이었다. 미드타운 공원 근처를 지나는데 비에 쫄딱 젖은 새끼 강아지를 보았다. 위치는 여기쯤 영앤 로렌스라고 부르는 곳이다.
Just 운전하고 가는데 <laughs> 길에서 비를 막 맞고 있어가지고 주인이 안 보여서 일단 태웠는데 가만히 있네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너무 추워해가지고 차에 막 올라타서 어쩔 수 없이 태웠어요. 음...
저 구석짐에서 발견했는데 아무리 봐도 아무도 없었다.
아까 비가 엄청 올 때 여기서 여기 아우디가 세워져 있었는데 여기서 비 쫄딱 맞고 차에 막 밑에 숨는 거를 데리고 왔거든요. 바로 돌아와 봤는데 주인의 흔적이 안 보여요. 일단은 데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차에 돌아가 앉는 순간 목소리가 들렸다. 여기 아저씨가 주인, 애기 이름은 가비라고 한다. 오늘도 여러 일을 마쳤으니 고등학교 후배가 사온 통삼겹으로 수육을 해먹기로 했다. 된장, 커피 정도가 메인이고 마늘, 고춧가루, 맛술, 계피 등 넣을 수 있다. 이건 마늘가루. 계속 강아지가 아른거린다. 괜히 없던 건데도 한 마리 데려와야겠다. 자취가 길어진 것도 있지만 요리사 경력이 있어서 밥은 꼭 잘해 먹는다. 축구동자의 출신 직업 나열. 노가다 외엔 전부 캐나다에서 했다. 조금 무르지만 이 정도면 잘 됐다.
칼인가요? 둥인가요?
또 까분다.
협박하는 거 있어?
강아지가 사고 싶은 축구동자의 하루. 끝! 감사합니다.
Soccer boy 네이튼, 축구동자.